자, 안녕하십니까? 이 영상은 편집 없이 그대로 올라갑니다. 자, 현재 논란의 중심, 대항해시대 가장 큰 논란의 중심, 말도 안 되는 아이템이 등장해버렸다. 바로 강화 물품 세트입니다. 무려 십칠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높은 확률에 나오는 아이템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미쳤어요. 바로 요건데, 이게 뭐가 중요한 건가요? 무기장인의 특급 단련기구입니다. 이게 왜 문제냐? 현재 팔십오 강까지는 실패가 뜨지 않는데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물품을 강화할 때 이제 강화가 몇 강이냐에 따라서 경고 표시가 뜹니다. 무슨 경고 표시냐? 아이템이 깨질 수 있어요! 하는 경고 표시가 뜹니다. 그런데 팔십오 강까지 경고 표시가 안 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소중한 아이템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강개볼인데요. 백육십오 강입니다. 그냥 됩니다. 경고 표시가 안 떠요. 미쳤는데? 야, 이거 미쳤는데? 제 거의 강개, 아, 여기서 뜨네요. 자, 강화 실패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렇게 뜨네요. 네. 자, 백육십육이면은 몇 강이지? 아, 자, 이건 됩니다. 자, 강화 실패 약화. 파기는 안 되니. 아, 부서지진 않아요? 잠깐만. 안 터져? 자, 실패 약화 파기되는 경우도 발생한다. 자, 이 아이템은 자, 실패하는 경우가 발생한다. 파기는 안 되네요. 자, 한번 올려볼게요, 그럼. 돼. 파기는 안 된대. 백육십칠입니다. 백육십팔입니다. 자, 백육십구입니다.
백칠십입니다. 와우! 미쳤다. 와우! 와우! 파기가 안 됩니다. 와! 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미쳤다. 야, 뭐야, 이게 메인이었네. 여러분! 도시 메인이 아니었어. 이게 메인이었네. 제가 이번에 돛 안 나와서 망한 줄 알았거든요. 아니야, 이게 메인이야. 야, 미쳤다. 와. 와, 미쳤다. 와. 와, 이 뭐야. 와. 와. <laughs> 미쳤어. 와! 와, 공방 봐. 야, 미쳤다. 야, 이게 진짜 메인이다. 야, 이거 감동 실화냐? 여러분, 운영진이 미쳤어요. 이딴 아이템을 나, 갖다 놨다고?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야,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돼. 자, 자, 초보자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겠죠. 아니, 한양님, 그거, 그거 어차피 올라봤자 얼마 안 올라가는, 키케 얼마 안 올라가는 아이템인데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? 지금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기존 육십오 강에서 팔십오 강으로 올라간 겁니다. 그러니까 기존 안전강 장비보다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대략 한 방어구당, 한 방어구 파츠당 십오 정도 올라갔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파츠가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의 파츠가 있어요. 도합 육십이 올라갑니다. 말인 즉슨 방어 오백을 연성 없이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.
와우. 미쳤다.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. 와우. 거기에 연성까지 하면? 와우. 미쳤다. 정신 나간 거야. 수치가 더 상승한 거야. <clears throat> 이게 메인이었네. 이게 메인이었어. 메인은 다른 데 있지 않았어. 이게 메인이었어. 와우. 자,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말하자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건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트박 대박입니다. 솔직히 이번 트박 질러야 돼. 이건 말도 안 돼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